안녕하세요, 워터월드입니다. 오랜만에 소신 리뷰 시간인데요. 오늘은 물고기팜에 왔습니다. 제가 요 며칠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안 좋은데 감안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신 리뷰들은 제가 초창기 유튜브 촬영을 했을 때 괜찮았던 데 위주로 방문을 하고 있는데요. 물고기팜은 꽤나 오래됐죠. 최근에는 방문을 많이 안 해서 간만에 둘러보러 왔습니다. 입구에서 들어왔을 때 가장 크게 변화가 있었던 점은 베타가 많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제가 베타 전문 수족관도 많이 촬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좀 괜찮은 베타들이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주말에 갔었을 때 손님들이 꽤 계셨는데 입구에서 좀 많이 시선을 사로잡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베타를 직접 길러본 적은 없거든요. 아무래도 물생활이라는 게 이제 여과기나 조명, 물갈이 같은 것들이 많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한 마리만 이렇게 편하게 기를 수 있는 베타들이 꽤나 매력이 있어 보이고 상당히 화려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도 좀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사실 욕심이 많아서 베타를 한 마리만 기른다는 게 이게 그동안에는 제 선택지 안에 없었었는데 아예 한 마리만 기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니까 그런 분들에게도 또 상당한 선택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좀 눈에 보였던 게 CRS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제 유튜브에도 출연하셨던 새우물방 사장님이 있는데 아마 거기서 이제 영상을 보시고 새우를 좀 많이 들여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CRS, Red Fancy Tiger, 터키오까지도 다양한 개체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 역시도 입구에 있었는데 손님들이 많이 보고 계셔서 자세하게 찍지는 못했네요. 그 중에 제가 이제 컨텐츠 한다고 친구랑 여자친구에게 이제 수초어항을 선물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실패한 이제 모스트리 유목도 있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장님이 아이디어가 좋다고 새로 이제 직접 또 만들어서 판매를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유목이 제가 그때 직접 컨텐츠를 하며 만든 유목입니다. 상당히 많이 자랐죠. 요거는 기념으로 판매를 하지 않고 매장에서 가지고 계시다고 하네요. 바로 옆에는 이렇게 우파루파도
우파루파 우파루파.
아주 거대하게 자라고 있었는데요. 제 협찬사인 필그린에서 우파루파 사료의 표지랑 상당히 흡사하게 자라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근데 사실 조금 징그러워요. 그리고 apple snail도 상당히 거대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야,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달팽이가 이렇게 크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apple snail 많이 봤는데 뭐 이렇게까지 큰 건 처음 봤어요. 성인 남자 엄지손가락 한 2개 정도를 붙여놓은 것 같다랄까. 네, 상당히 큰 친구들도 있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베타가 진짜 더 많네요. 야, 진짜 상당한 퀄리티의 베타들이 되게 많았고, 사장님 말씀으로는 지금 아주 인기 어종으로 구피 전문점인데 베타가 구피의 매출을 위협하는 것 같다 라는 말씀이 있을 정도로 진짜 많이 베타가 있었습니다. 한 80마리 정도 있다고 하셨는데 상당히 인기가 많았고 앞에서도 막 구매하셔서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물고기팜은 요 구피들이 상당히 매력이 있죠. 멀리서 이렇게 봤을 때 albino plaid들이 보이는데요.
야, 진짜 퀄리티가 대단합니다. 그 옆에는 이게 platinum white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는데 여기도 구피 상태들이 진짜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이게 약간 매장이 젊은 분들, 특히 이제 연인분들이 좀 많다라는 말씀을 하셨었는데 이 어항 back screen도 그렇고 어항 전체적인 분위기가 상당히 좀 편안한 분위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좋아하셔서 또 많이 와서 구경도 하시고 구매도 하시는 게 아닐까 싶고요. 여기는 이제 albino plaid big dorsal 메인 어항이었는데요. 야, 진짜 상당히 많았고요. 퀄리티도 진짜 all brine을 먹이는 업장이다 보니까 제 영상을 보시면 brine이 이제 구피한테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이런 실험한 영상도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all brine으로 먹인 big dorsal 개체들은 상당히 이뻐 보이는 모습입니다. 지금 사실 big dorsal 개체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사장님이 여기 웃긴 게 물고기 가격이 좀 변동이 있고 좀 시가로 운영하는 경향이 좀 있으신데 구피가 좀 많다 그러면은 가격을 좀 낮춰서도 판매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넷가는 잘 모르겠는데 매장에서는 지금 보이는 albino plaid big dorsal 개체들이 이제 마리당 10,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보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많이 판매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이제 지금도 촬영을 많이 해놨는데 구피 종류가 진짜 많습니다. 구피 종류가 진짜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albino plaid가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거는 확실히 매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고기 팜의 시그니처 빈 ocean blue 구피도 보이네요. 사실 지금 ocean blue는 사장님 말씀도 그렇고 제가 구경했을 때도 그렇고 가뭄이 왔습니다. 지금 구피가 없어요. 이게 또 지금은 그나마 또 이제 구매해 가신 분들이 정말 많고 개인 분양들도 많이 있고 브리딩하는 업체들에서도 개체를 길러서 이제 공급을 하신다 그래서 뭐 예전처럼 아예 시장에서 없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걱정은 좀 없는데요. 확실히 그래도 진짜 매력이 있는 구피다 보니까 이렇게 또 품절 사태가 일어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또 꾸준하게 인기가 많은 HB rose 개체들도 보이네요. 아주 귀엽죠? 너무 이쁘고 귀엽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고 항상 말씀드리는 koi glass들도 상당히 개체수가 많아진 것 같아요. 코가 빨갛고 꼬리가 빨갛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매력적이죠. 예, 리본형, 뭐 벌룬형 이런 친구들도 되게 많고요. 약간 스포인데 제가 최근에 달인의 수족관을 갔다 왔는데 달인의 수족관에 이 koi glass 버전이 여러 가지인 개체들을 양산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코가 하얗고 코가 노랗고 이런 개체들도 많이 있다고 하니까 추후 영상에서 조만간 또 편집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본 삼각 platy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참 웃긴 게 back screen이랑 조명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하는 게 그냥 기본 platy인데 상당히 귀엽습니다. 이게 약간 고정구피 숍의 한 어항에만 딸려있는 기본 물고기라서 그럴까요? 상당히 눈이 갔고요. 이 platy는 저번에 아쿠아리스모에서도 이렇게 좀 명장면을 뽑아낸 적이 있죠. 이 버튼 사료를 붙였더니 아주 난리가 났었던 경험이 있어서 요번에도 한번 이렇게 붙여봤는데 아무도 안 먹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All brine을 먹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platy도 먹이다 보면은 이제 brine을 같이 한 방울씩 이렇게 먹게 되는데, 애들이 배가 부르면 똑같은 사료인데 이렇게 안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물고기들은 배가 불렀다, 굶겨야 돼, 이런 애들은. 그 다음은 인디언 복어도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아, 인디언 복어 참 찍기가 어려운데요. 이 친구들이 진짜 완전 꼬물이들이라 지금 이 초점 잡으려고 지금 막 온갖 노력을 다 하고 있는데 전체가 다 초점이 잡히진 않아요. 예, 아무튼 여기도 이제 brine을 열심히 먹어서 아주 통통한 인디언 복어들도 있었습니다. 상당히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추억의 방치 어항. 제가 예전에 컨텐츠를 했었던 어항이 아직도 남아있네요. 위치는 좀 바뀌었는데 뭐 관리 상태는 아무래도 제가 그동안 좀 많이 바빠서 와서 관리를 와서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트리밍도 좀 상태가 안 좋고, 뭐 그래도 손님들이 지나가시다가 한 번씩 멈춰서서 야, 이거 이쁘다 라고 해주셔서 상당히 좋았다. 그분들은 이제 제가 만든 걸 모르겠죠. 그래도 왔으니까 온 김에 트리밍을 빨리 해줘 보겠습니다. 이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초어항은 기본적인 수초에 대한 지식과 그리고 기본적인 노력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지금 보니까 그때 제가 좀 실수를 해서 달팽이가 있는 어항에 있는 사이펀이었나 뜰채였나를 좀 담궜더니 지금 또 납작 달팽이들이 아주 가득한 모습도 보이네요. 열심히 트리밍을 해줘 봅니다. 네, 싹 트리밍을 해주고 물도 한번 싹 갈아주고요. 요 며칠 좀 왔다 갔다 하면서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테라핀도 좀 보였었는데요. 요즘 어딜 가나 테라핀들이 좀 한두 마리씩 자꾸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요. 근데 이제 너무 급하다 보니까 사실 오시는 손님들한테 좀 박탈감을 선물하는 게 아닌가. 저도 이게 촬영하고 있는데 손님이 이제 사장님한테 이거 얼마짜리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제 좀 비싸다. 아, 이거 얼마길래 비싸다고 하냐. 최소가 몇십만 원이다. <laughs> 예. 뭐 판매를 하지만 판매될 수 없는 그런 가격대가 되지 않을까. 아, 그리고 여기 테라핀 열심히 보고 있는데 새로운 알바 일하시는 분이 앞에서 좀 기웃기웃 거리길래 기회다 싶어가지고 인터뷰를 잠깐 또 해보겠습니다. 인터뷰 없으면 또 서운하잖아요. 인터뷰 안 하면 재미없다 그러는 거 진짜 서운해. 아무튼 그렇다고요. 네, 인터뷰 하러 가볼게요. 예.
아, 안녕하세요. 직원분이세요?
저 알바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언제 알바예요, 그러면?
저 일요일 하루만 알바하고 있고요.
아, 일요일 하루밖에 안 하세요?
네. 아, 맞아요. 예, 하루만.
아, 더 늘리실 생각 없어요?
어, <laughs> 아직 자리가 꽉 차 있어서,
왜? 자리가 꽉 차 있다는 말은 자리가 비면은,
아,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지금 얼마나 되신 거예요?
2달 안 됐어요, 일한 지는.
두 달?
네네.
얼마 안 됐네요.
네, 맞아요.
해보시니까 어때요?
저는 워낙 생물 좋아해가지고 일하면서 지루하지 않게 재밌게 일하고 있어요.
물고기나 이런 건 좋아하세요?
네, 평소에 동물도 많이 좋아하고 구피를 오래 키웠어가지고 구피 원래 키우고 있었던 것들 있고 여기서 일하면서 베타 어항을 새로 만들어가지고 베타 키우고 있습니다.
뭐 길르세요? 지금 회사 많은데 구경할 만 나겠다 그러면.
네, 맞아요. 안 그래도 이쁜 애들 왔을 때 딱 채갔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따로 빼놓고 막 그래도.
아, 아니, 저도 제값 내고 가져왔답니다.
<laughs> 사장님이 뭐 직원을 자꾸 꼬신다고 하는데 어떠세요?
아, 제가 아직 학생이라서
아, 진짜요? 학생이에요?
네. 안 풀리면 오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쨌든 일은 일요일날 하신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를 <laughs> 했는데요. 알바분이 상당히 물고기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고 집에서도 물생활을 또 열심히 즐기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덕업일치라는 말이 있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거를 일로서 할 수 있다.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뭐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들 때도 좀 좋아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극복이 되는 경향이 좀 있는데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일요일날 일하시는 분인데 와서 자기 좋아하는 물고기들 열심히 구경하고 뭐 직원분들이랑 뭐 여러 가지 얘기도 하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좀 거부감만 없으면 종종 유튜브에 한번 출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좋은 말씀 좀 많이 해주세요. 저 자꾸 막 못생기게 나왔다 뭐 걱정하시던데 나름 잘 찍었습니다. 안쪽에도 이제 알풀구피들이 상당히 이쁜 개체들이 많이 있어서 잠깐 좀 찍어보고, 그리고 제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는 빈 몽키 바나나 친구들도 이렇게 보이네요. 요즘 이제 인기 많은 트렌드 short body나 super short body, 그리고 검은 색깔 흰자 없는 단추눈, 그리고 벌룬형 개체들이 같이 섞여 있는 개체들 이렇게 보는데요. 요런 코이글라스도 그렇고 일단 super short body 들어가면 헤엄치는 모습 귀여움이 아예 남달라요. 사실 short body들은 개체들이 이제 번식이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물량으로 시장에 쏟아져 나오지 않고 있어서 가격대가 좀 잘 유지가 된다라는 느낌도 좀 있고요. 너무 번식이 잘 돼도 또 문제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잘 어울려져 있다. 이 개체들이 작년, 재작년만 해도 뭐 쌍에 뭐 20만원, 30만원 돈도 막 갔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가격대가 상당히 많이 내려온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회 되시면 한 번씩 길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직원들만 들어가서 보시는 공간인데 brine 끓이는 거, 여기 이제 파란 색깔 통에 엄청난 brine이 끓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구피팜에서 brine 끓이는 강의도 한번 올려드렸었는데요. 거의 같은 방식으로 brine을 끓이고 계신다고 보면 되고요. 물량이 진짜 상당하죠. all brine 먹이는 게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용품존도 간만에 오니까 상당히 깔끔해졌더라고요. 디귿자로 없을 거 빼고 다 있는 느낌이에요. 처음 왔을 때 진짜 용품이 아예 없었거든요. 이게 하다 보면 손님들이 자꾸 찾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용품들도 하나하나씩 늘어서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웬만한 수족관 못지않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또 안 어울리게 좀 피규어 이런 거를 또 좋아하세요. 그래서 중국 타오바오나 이런 데서 대량으로 구매를 하시는 걸로 들었었는데, 뭐 작은 것들은 뭐 몇백 원짜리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린이 친구들이 상당히 좋아합니다. 요즘 물가에 500원 뭐 쉽지 않은데 저런 거 하나에 500원씩 이렇게 팔고 있다고 하시니까 가서 마음에 드는 거 한두 개씩만 고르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유목존도 상당히 깔끔하게 정리가 됐는데요. 예전에 이렇게까지는 없었는데 요즘에는 뭐 사장님이 직접 뭐 작은 것들은 성형해서도 판매를 하시는 것 같고요. 이렇게 피규어랑 같이 얹어서 다양한 유목들과 돌을 구매하실 수 있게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소소한 소소한 리뷰로 할까요? 뭐 지나가시다가 한 번쯤은 들러볼 만한 수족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뷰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빨리 편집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워터월드였습니다.